안녕하세요. 억만장자 가문을 만드는 비결의 작가 장영광입니다. 여러분은 억만장자 가문을 만드는 비결에 대해서 궁금하지 않습니까? 정말 수천 평의 땅과 수많은 금덩어리를 물려주면 내 자녀와 손자들이 억만장자 가문을 만들 수 있을까요? 정말 그런 수천 평의 땅과 금덩어리가 천년, 백년 갈 수 있을까요? 아닙니다. 그런 재산과 물질적인 것들은 10년, 100년이 가지 못합니다. 그럼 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바로 여러분의 삶과 깨달음이 담긴 지혜를 책으로 써내야 합니다. 어떻게 하면 수천 평의 땅을 얻을 수 있는지, 어떻게 하면은 수천 평의 그리고 수많은 금덩어리를 살 수 있는지 그 지혜를 책에 담아야 합니다. 정말 그럴까요? 저희 형과 아버지는 30년 차이로 공군 병장을 전역했습니다. 저희 아버지는 매년 저희 형에게 편지를 써주었습니다. 다음 주 다음 달에는 어떤 훈련이 있을 것이니 몸조심해라, 주의해라 라고 말했습니다. 그 편지만으로도 저희 형은 마음의 위안을 얻고 남들보다 더 훌륭한 군생활을 마칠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. 여러분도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어떻게 하면 내가 재산을 모을 수 있었는지, 어떻게 내가 인간관계를 잘 유지할 수 있었는지, 어떻게 내가 좋은 직장에 들어가고 어떻게 내가 원하는 일을 마음껏 할 수 있었는지 그 비결을 책으로 써내면 됩니다. 어떻게 쉽게 써내냐고요? 바로 그 비결이 이 책에 있습니다. 여러분도 이 책을 읽으면서 그 비결을 쉽게 깨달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여러분은 책을 써내고 여러분이 좋아하는 일로 사업을 해야 합니다. 많은 이들이 자녀에게 말합니다. 내가 좋아하는 일 하지 못했으니 너희들은 좋아하는 일을 해라 라고 말합니다. 정말 자녀들이 좋아하는 일을 할 수 있을까요? 아닙니다. 여러분도 지금부터 좋아하는 일을 사업으로 시작해야 합니다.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내 자녀들에게 물려줄 수 있을까? 어떻게 하면 그 사업이 가문 대대로 크게 번성할 수 있을까 고민해야 합니다. 제가 깨달은 그 비결이 이 책에 담겨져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여러분은 책을 써내고 사업을 하고 자녀들의 인생에 대해서 코칭을 해줘야 합니다. 단순히 돈을 버는 방법뿐만이 아니고 어떻게 하면 행복하고 여유로운 삶을 살 수 있을까 그 비결에 대해서 알려줘야 합니다. 억만장자의 삶은, 억만장자의 가문은 단순히 돈만 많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. 정말 행복하고 여유로운 삶을 즐길 줄 아는 사람이 억만장자 가문을 만드는 것입니다. 어떻게 하면은 하루를 여유롭게 보낼 수 있고, 어떻게 하면은 건강한 음식을 먹으면서 평생 S자 몸매를 만들 수 있고, 어떻게 하면은 혼자 생각을 하면서 내 사업을 키울 수 있을까 그 방법에 대해서 정확히 알려줘야 합니다. 제가 깨닫고 실천하고 있는 수많은 방법들이 이 책에 담겨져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장영광의 공동저자에 등록하셔서 부모님과 자녀와 함께 책을 써내십시오. 그리고 여러분이 좋아하는 일로 사업을 시작하십시오. 그리고 그것으로 여러분의 가문도 억만장자 가문으로 만드십시오. 그렇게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